숙소 근처네. 있는 다리랑 강. 아, 폭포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우라이 옛길. <laughs> 그림 같네. 밤에 볼 때랑은 확실히 다리가 다르네. 오, 시원하다. 떡볶이 같이 생겼는데. 비었었는데 관광객으로 꽉 찼네. 돼지는 먹어봤으니까 치킨 하나 먹어야 돼. 그 청년 꼬치 느낌인데요? 랑 같이 먹어봐야지. 양파, 마늘도 이렇게 까서 먹나 보다. 이랑 같이 해서 먹나 봐요. 멧돼지고기를.
아니요.
소스, 이건 닭꼬치야. 음, 맛있어요. 큐민 소스가 많이 들어간 맛, 닭꼬치. 마늘도 먹어봐야지. 사람들이 다 기다리면서 마늘을 까면서 기다려. 마늘이랑 같이 먹으려고. 우라이의 이 멧돼지 고기를 엄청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저께 너무 일곱 시 넘어서 팔다 남은 거 파는 맛이 없었어요. 여튼. 근데 여기가 이것도 맛있어. 어, 맛있어. 집집마다 맛이 달라. 역시 맛집은 짧은 시간에 많이 팔고 끝내버려. 근데 거기 어저께 <clears throat> 한 여덟 시, 아홉 시 정도에 사 먹었던 이거는 진짜 맛없었네. 마늘이랑 먹으면 더 맛있네. 맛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마늘이랑 먹으면 더 맛있다. 진 여기 가세요. 맛이 천차만별이야. 여기가 맛있어. 바로 요 강 앞에. 여긴 아무도 없잖아요. 여기가 맛있어. 찹쌀떡 같은 건데 이것도 많이 먹네요. 니까 버섯이 많이 나나 보다. 네. 이렇게 굽네. 튀김을 먹어보고 싶은데 여기가 튀김 가루가 얇은 게 맛있을 것 같아요. How much?
Uh, one hundred twenty. This one? Wait a bit.
Yes. No, only this one.
Yes. Wait. Wait a minute.
빙어튀김.
음, 멸치튀김 같기도 하고 고소해요. 여기 사람들이 그 여기 cumin 소스인가? 약간 후추랑 비슷한 거 이 향을 좋아하나 보다. 고소하니 맛있네. 머리부터 꼬리까지 이렇게 통째로 먹는. 어릴 때 빙어 먹어봤었는데 고소하니 맛있어. 여기 빙어가 잡히나? 우라이에? 계곡에서? 이게 이 멧돼지 고기 볶음이랑 통밥, 빙어, 새우 튀김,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탕이랑 면 이런 걸 많이 먹나 봐요. 또 많이 팔고 있고. 멧돼지 꼬치구이랑 떡구이. 어제 이 다리도 지나왔었는데 이 우라이가 여러 가지 강의 지류가 모이는 곳이네요. 이렇게 모여서 메인으로 가는. 녹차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많이 먹던데 나도 이거 하나 먹어봐야지. 안녕 시바. 음, 녹차네요, 녹차. 집들이 다 이렇게 <laughs> 조화로워요. 이곳 풍경이랑. 우라이 옛길이고, 예, 가장 큰 상권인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서 한 백 미터가 단데 사실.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뭔가 비주얼은 약간 <laughs> 쌀밥에다가 그 간장볶, 돼지고기 간장볶음 뭔가 그 느낌이긴 한데 면이 무척 얇아요. 처음 먹어보는 텍스처의 면이에요, 면. 신기한 면발의 맛이야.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식이 저렴한 것 같아요. 숙박료에 비하면 음식은 상당히 저렴하다. 네. 이렇게 한두 시간씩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빌리셔서 온천하시더라고요. 아침부터 너무 돌아다녔더니 낮잠 딱 한숨 자면 좋겠는데 한 시간 반. 아, 다시 체크인 시간이 일곱 시예요. 이게 먹었던 꼬지집이 맛집이었어. 아, 줄을 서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여기 파란색 다리에 앞에 여기 꼬지집이 진짜 제일 맛집이에요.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맛집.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어. 닭도 맛있고 멧돼지고기도 맛있고. 같은 음식을 팔아도 <laughs> 상당히 대조적이죠. 네. 요 집이 맛집이에요. 묵게 되는 그 오늘 묵는 방이 저런 강가에 예, 온천이 있는 방이죠. 예. 문을 열면 오늘 강이 보이는. 배터리 충전하려고 잠깐 들렸는데 다섯 시 반에 체크인 할 수 있다고 해서 아, 한 시간만 카페 같은 데 가서 조금 쉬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쓰는 방이 마지막 타임 이렇게 데일리 스파 체험 이런 걸로 예약이 안 됐나 봐요. 샤뿅. <laughs> 너무 피곤해. 여기 막 화분 막 밀어 제끼고 난리도 아니야. 화분 다 밀었어. 이다 보니까 아, 차들이 다니기가 쉽지가 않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바이크를 좋아하는 이유도 있어. 가장 좋은 전망의 카페는 여기인 것 같아요. 아까 꼬마 열차 타고 내려온 그 타는 곳, 혹은 타고 내려. 여기가 <laughs> 저는 가장 많이 닮은 것이 인도의 요가 발상지죠. 예, 리시케시가 가장 많이 닮은 것. 물이 물론 다르지만 거기는 어, 히말라야 빙하에서 내려온 물이고 여기는 온천수겠죠. 어. 이런 건물들이나 이런 지형이 가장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차를 에이치빔을 이용해서 멋진 공간을 만들어냈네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먹어야겠다. 카페는 분위기랑 위치가 다죠. <laughs> 아, 주문한 카푸치노 한 잔이 나왔네요. 아, 멋있다. 우라이에서 커피 한 잔. 저는 이렇게 커피랑 사진 한 잔 찍어야겠다. 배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런 데서 한 잔 먹어줘야 돼. 대만 여행이 <laughs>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아. 또 어, 가볼 만한 곳들이 이렇게 다 한 시간, 두 시간 이내에 다 있어가지고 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작은 나라의 매력은 가볼 만한 곳들이 이렇게 다 모여 있다는 거. 사람들도 더 착하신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이렇게 퓨어하다요. 타이베이가 대도심에도 불구하고 이곳 시골은 더 그렇겠죠. 다음에 한번 또 기회가 있겠죠. 확실히 자연이 주는 힘이 있어요. 엽서 속의 어떤 그림 같다. 그 꼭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예. 궁금증을 해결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근데 물이 따뜻한지 궁금하긴 하다.
손으로 한번 담가보고 싶긴 하네요. 관광객들이 이제 슬슬 빠지네요. 다섯 시 넘어가니까. 몇 시에 문을 닫을까 이거? 네 시 반 정도 됐거든요. <laughs> 멍멍이 나지. 아, 아, 잘 쉬었다. 노곤하네요. 저는 우라이 옛길 내려가서 한 바퀴 돌고 다섯 시 반에 체크인해서 간단하게 스파 한번 하고 한 일곱 시 정도에 저녁을 먹고 스파를 하는 일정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우라이의 꼬마 열차 타는 곳에 여기 진짜 예, 최고의 카페네. 전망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커피 맛도 맛있고 여러 가지가 만족스러웠던 카페였어요. 각각 변하는 햇빛의 양에 따라 이곳 우라이의 모습이 예, 달라지네요. 우라이는 이곳이 태, 타이완의 원주민족인 타이야족의 사냥터였다고 하는데, 우라이란 뜻이 어, 나비다, 어, 뜨끈뜨끈한 물 이런 뜻을 가진 타이야족의 우라이에서 유래됐다고 하네요. 음. 밑에 이런 건 엄청 무섭다. 현지 사람들은 자전거 타고 많이 여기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산악도로를. 엄청 운동되겠다, 그쵸? 저기가 예, 우라이 옛길인데 저녁 뭐 먹을지 먼저 생각해봐야겠다. 엄청 아직 인기 많네. 우라이 멧돼지 바베큐 소시지. 뭔가 밥이랑 이렇게 해서 저녁을 먹을지, 어 아까 저 맛있는 멧돼지 소시지 바베큐 한 두세 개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우라이강 바로 옆에서 청년들이 파는 치킨을 먹기로 했어요. 치킨이랑 멧돼지 바베큐. 닭 두 개, 돼지 두 개 샀어요. 꼬지로 열 개 채우겠는데. 산책들 많이 하시네. 시박. 보면서 먹고 가야지. 엄청 분위기 있다, 그쵸? 부터 먹어야. 우라이 멧돼지 요리. 이 골짜기에 돼지가 많은가 보다. 이거 먹을 때 이거 마늘 같이 먹어요. 내일 갈 때 또 하나 먹고 와야지.
우라이 옛길이랑 이 강의 모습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언젠가 타이페이를 다시 오게 만들고 만드는 그런 무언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